법도 유류분 소송센터입니다. 오늘은 유류분 소송에 관한 모든 것에 대해 핵심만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류분 소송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처한 상황에 대한 무료 법률 상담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류분이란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이 무엇인지 몰라서 잘못된 질문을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유류분이란 법이 정하고 있는 최소한의 상속지분이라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2명의 아들을 둔 아버지가 2억의 재산을 두고 돌아가셨다면 이 경우 큰아들과 작은 아들은 각각 1억 원씩 받는 것이 일반적인 상속지분입니다. 유류분은 원래 받을 상속금액인 1억 원의 절반인 5천만 원입니다. 만약 아버지가 2억 원 모두를 큰아들에게만 상속한다라는 유언을 남겼다 하더라도 작은 아들은 유류분 권리에 따라 5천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상속자가 최소한의 재산을 상속받을 권리를 유류분이라 합니다. 이는 민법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절차. 이론적인 절차를 설명드리기보다 실제적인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론적인 절차를 설명드려도 법률 전문가가 아닌 이상 무슨 이야기인지 잘 알아듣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유류분 소송을 하기에 앞서 먼저 변호사를 선임하여 진행할 것인지 스스로 진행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은 많은 법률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변호사를 선임하여 진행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했다면 이론적인 절차를 외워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에서 알아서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변호사 사무실을 기준으로 설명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저희를 기준으로 실제적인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무료 온라인 또는 전화 법률 상담을 통해 자신이 처한 상황을 설명합니다. 홈페이지 상단 메뉴 중 무료 상담 메뉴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무료 법률 상담을 통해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으면 다음 절차로 내용 증명을 작성하여 보내야 합니다. 변호사 선임을 하셨다면 내용 증명 발송은 저희 사무실에서 합니다. 상담을 하실 때 주셨던 내용을 토대로 내용 증명을 작성하고 발송까지 완료합니다. 내용 증명 발송이 완료되었으면 다음 절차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소장을 작성합니다. 작성된 소장은 의뢰인에게 보여드리며 확인이 완료되면 법원에 접수합니다. 소장을 접수받은 법원은 상대방에게 소장을 발송합니다. 소장을 받아본 상대방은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합니다. 상대방으로부터 답변서를 제출받으면 저희 변호사 사무실은 준비서면을 작성합니다. 상대방이 답변한 내용을 반박하는 서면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의뢰인에게 보여드리고 법원에 접수합니다. 서면으로 진행되는 여러 번의 공격과 방어가 끝나면 법원은 변론 기일을 잡습니다. 변론 기일에는 변호사가 출석합니다. 물론 의뢰인께서 함께 출석하셔도 됩니다. 변론 기일 역시 여러 번 진행됩니다. 최종 변론 기일이 끝나면 비로소 판결문이 나옵니다.
실무적인 유류분 절차에서 중요한 건 무료 법률 상담. 유류분 소송을 진행할 때는 초기 진행 단계가 중요합니다. 유류분은 소멸시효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권리가 있다 하더라도 소멸시효가 끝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것은 초기에 짚어보아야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때문에 법률 상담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상황을 정확히 진단받고 난 후 진행해야 소송을 원활히 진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법도 유류분 소송센터는 이런 분들을 위해 온라인에 아주 전문적인 유류분 무료 법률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본정보, 사망하신 피상속인 정보, 상속인 수, 유류분 대상 재산 정보, 대립 상황 등을 기입하시고 무료 상담을 요청하시면 구체적인 답변을 이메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법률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은 내가 받을 수 있는 유류분 금액이 얼마일까? 입니다. 이 무료 상담 신청을 이용하시면 대략적인 금액도 계산하여 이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기간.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 기간은 상대방의 법률적 대응 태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첨예한 대립 상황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기간이 오래 걸리며 순순히 인정하는 경우는 짧은 기간이 걸립니다. 짧게는 4개월에서부터 길게는 2년도 걸립니다. 이에 관해서도 위에 설명드린 무료 온라인 상담을 통해 대략적인 기간을 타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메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메일 주소를 잘못 작성하진 않았는지 꼭 확인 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유류분 소송 비용. 유류분 반환 소송 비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변호사 선임 비용이고 두 번째는 법원에 납부하는 비용입니다. 저희의 경우 변호사 비용은 사건의 난이도에 따라 결정되고 있습니다. 비교적 쉬운 경우라면 금액은 낮고 어려운 사건이라면 비용은 높습니다. 합리적인 비용을 제시해드리기 위해 다양한 선임 약정 제도를 운용하고 있으니 변호사님과 상담 시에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에 납부하는 비용은 청구하는 유류분 금액에 따라 달라집니다. 변호사 선임 비용과 법원에 납부하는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길 원하시는 분은 홈페이지의 무료 법률 상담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대략적인 금액을 이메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더 구체적인 유류분 소송 정보 보기. 홈페이지 공지사항에는 유류분 소송에 관한 더 구체적인 정보들이 실무연구 자료 형태로 오랜 기간 업데이트되어 있습니다. 유류분 산정 방법, 제도, 승소 조건, 주의사항, 유류분 부족액 산출 방식, 가액 반환 판결, 현금 증여 등등 수많은 유류분 소송 관련 고급 자료들이 있습니다.